연식에 비해서 좀 많이 짧다, 적당하다, 이 정도라고 표현할 수 있겠어요. 예, 반갑습니다. 자, 오늘도 인기 좋은 차죠. 하나 이렇게 검은색 바디로 하나 또 영상 하나 또 찍게 됐습니다. 이 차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. 이 차 간략하게 좀 설명만 좀 드리겠습니다. 아우디 A7이고요. 콰트로 다이나믹 차량인데 이게 2015년 식이에요. 키로수는 12만 3천 오토. 근데 이게 또 이 차가 신차 가격이 한 1억 가까이 되는데 지금 한 7년이라는 세월 동안 쭉 가지면서 한 이제 잔존 가치가 한 33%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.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워낙에 명차다 보니까 또 차값이 워낙에 비싸다 보니까 이게 스포츠한 맛이 있고 굉장히 좋은 차량이라고 생각하게 돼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보시는 그대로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. 차 가격이 차 가격인 만큼 기스 있거나 이런 거는 전혀 없으니까요. 뭐 어쨌든 차가 너무 좋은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또 이 차에 관심 있으시거나 비슷한 차 찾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저희 쪽으로 문자나 카톡 주시면 제가 비슷한 차량 이렇게 해서 리스트 뽑아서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지금서부터 이 차량 겉부터 실내까지 좀 많이 보여드리도록 노력하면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보시죠. 네, 이제 외관 보신데요. 와, 차가 좀 스포츠하다 그래야 되나요? 이게 뭐라 그래야 되나? 여기 보시면 야, 잘 나가게 생겼다 이렇게 보이실 정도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예, 위에 본넷 상태 보시면 깨끗해요. 깨끗하시고 타이어 상태나 이런 상태도 깔끔. 그리고 안쪽까지 이렇게 보시면 깔끔하시다는 거 보여드리고요. 외판상 기스 있거나 이런 건 없으시고요. 여기 보시면 이제 엔카 무사고 진단 요거까지 다 받은 차량이시고요. 외관 상태도 굉장히 깔끔하신 거 확인되시고요. 예, 타이어나 이런 상태도 굉장히 깔끔한 거 보이시고요. 네, 사이드에서 보는 모습인데요. 차가 넓으면서도 크면서도 왠지 이렇게 좀 뭐 이렇게 하다가 그래야 되나요? 야, 차 상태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이게 엠블럼 자체도 이렇게 딱 있고요. 예, 이제 유리, 앞유리 상태나 이런 거 이제 블랙박스 다 보이시고요. 와이퍼 상태나 안쪽으로도 깔끔한 거 보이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예, 백밀러 역시도 깔끔하시고요. 사이드 문 도어나 썬팅 자체도 보시면 안쪽에 안 보이죠? 되게 진합니다. 검은색에 맞춰가지고 썬팅도 이쁘게 잘 하신 것 같아요. 예, 뒷모습에서 보시면 전 개인적으로 이렇게 쌍마후라라 그러죠. 마후라 양쪽에 있는 걸 좀 개인적으로 좀 저는 좀 선호를 하는 편입니다. 예, 뭐냐, 범퍼 상태도 굉장히 깔끔하시고요.
엠블럼 제대도 보시고 이게 열선, 와, 뒷창문이 이렇게 딱 이렇게 누워있는 표현이라 그래야 되죠. 되게 길게 누워 있고요. 천장 상태도 사실 뭐 기스가 있거나 까임이 있거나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. 아, 트렁크가 아직 스포츠들의 넓고 깊다고 그래야 되겠죠. 와, 물건만 이렇게 해서 비닐로 싹 뜨시면 또 새거 같다는 거 보여드리고요. 선 여기 깊어요. 그리고 이렇게 위에도 보시면 와, 크고 버튼이 있다는 거는 전동 트렁크라는 얘기죠. 좀 높고 이러셔가지고 높습니다. 네, 이게 뒷좌석에 보던 시야인데요. 와, 생각외로 시야가 가기 좋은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근데 여기 이렇게 해서 나옵니다. 보시면 키로수 12만 3,888, 8색입니다. 보시고 타이어 상태나 휠 상태 깔끔한 거 보이시고요. 차량 상태, 버튼들도 뭐 기스나 까임 있거나 이런 거 전혀 없으시고요. 버튼도 조작 버튼도 이렇게 잘 돼 있으시고요. 안전하게 그렇죠? 후방, 네, 잘 나오는 거 확인되십니다. 네, 전체적인 이제 운전석 쪽이신데요. 와, 신차가 거의 1억에 가까운 차량이라 이때 당시 워낙 고가 차량이라 여기 보시면 이제 메모리 시트나 이런 거 다 있으신 거고요. 사이드 쪽에도 여기 보시면 예, 버튼이라든가 이런 거 잘 돼 있고요. 야, 이게 7년이라는 세월인데, 야, 그래도 야, 진짜 센스 뭐 감각이 좋은 것 같습니다. 네, 여기 보시면 이제 가죽 시트라든가 이런 것도 보시면 문 도어 쪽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돼 있고요. 가죽 상태나 요거 상태가 좋죠. <laughs> 여기 보시면 이제 듀얼 에어컨, 저기 히터나 에어컨 다 조정할 수 있는 버튼 다 있으시고요. 가죽 상태나 이런 것도 헤이지거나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. 예, 조수석에서 보시는 건데요. 와, 도어도 여기도 도어 락 이런 거 버튼식으로 잘 돼 있고요. 지금 나오는 거랑 거의 같죠. 가죽 상태나 전동 시트, 가죽 상태도 역시 굉장히 좋은 거 확인되시고요. 디자인이 워낙에 이뻐서요. 안쪽까지도 깔끔하게 잘 돼 있습니다. 네, 이 차가 이때 당시에 했는데 뭐 재떨이가 있긴 한데 한 번도 사용하시는 안 하신 것 같습니다.
네, 여기 보시면 이제 괜찮으시고요. 차가 1억 밑에 당시 1억이면 뭐 아무나 타실 수 있는 차가 아니라서 가죽 상태도 이렇게 보시면 깔끔하시고요. 뒤에 여기 블랙박스도 있는 거 확인되시고요. 박스 뒤에 팔걸이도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게 천장 상태인데요. 뭐 까이거나 뭐 이렇게 세월의 흔적이 있거나 이러지 않습니다. 굉장히 이쁩니다. 예, 천장 상태 이렇게 보시면요. 썬루프나 이거 조작 버튼들 잘 돼 있고요. 뭐 까지거나 이런 거 전혀 없으시고 천장 오염도도 전혀 없고 썬루프도 이쁩니다. 예, TDI, V6 TDI라고 이렇게 나와 있으시고요. 여기 보시면 전반적으로 안쪽이 관리가 잘 돼 있다는 게 그 안쪽까지 이렇게 보시면 누수가 있거나 이런 거 전혀 없으시고요. 틈이 없네요, 차가. 뭐가 이렇게 꽉꽉 찬 느낌? 예, 정비도 잘 돼 있었고 뭐 여기 파이프 라인도 잘 이렇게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. 여기도 보시면 본넷도 와, 생각외로 굉장히 커요. 굉장히 크다는 거 보여드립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저희 콰트로 다이나믹 차량, 아우디 차량이 소개시켜드렸는데요. 이게 이제 사용하는 연료가 경유인데도 이게 키로수가 연식에 비해서 좀 많이 짧다, 적당하다, 이 정도라고 표현할 수 있겠어요. 왜냐하면 12만 이렇게 타시는 게 이제 디젤 차분들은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 키로수가 좀 많이 뛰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좀 장거리 운행도 많이 하시고 그런데 생각외로 키로수가 적고요. 또 무사고차 관리가 좀 잘 돼 있다는 건 엔진 상태나 이런 거에서 확인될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이 차는 이제 성능 점검표까지 요거 영상 끝나면 올려드리니까 확인하시면 되시고요. 저 1942 중고차에서 이 차 말고도 국산차, 수입차, 뭐 다양한 차도 저희 수원 도이치 오토월드에 있기 때문에 다양한 차를 이렇게 소개시켜 드리고 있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저희 차량 잘 소개시켜 드렸고요. 이 차에 관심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